오늘은 많은 분들이 꼭 관심 가져야 할 주제, 바로 기억력과 음식에 관한 이야기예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기억력이 조금씩 떨어지죠. 이름이 잘 생각나지 않거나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깜빡하거나 대화를 하다 갑자기 무슨 말을 하려 했는지 잊어버리는 순간들이 점점 많아지니까요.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수록 더 쉽게 깜빡하게 되고 피로가 누적되면 집중력까지 떨어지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느껴지는 기억력 저하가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실 우리가 매일 아무 생각 없이 먹는 음식들이 기억력 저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기분 좋게 먹었던 간식이나 익숙한 반찬들이 오히려 뇌 건강을 해치고 있을 수도 있는 거죠. 너무 달거나 짜거나 가공이 많이 된 음식들은 뇌에 염증을 일으키거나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어서 결국 기억력과 사고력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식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기억력을 유지하거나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식탁 위의 작은 변화가 우리 뇌 건강을 크게 지켜주는 셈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기억력에 특히 좋지 않은 음식들을 열 가지로 나눠서 하나하나 자세히 짚어볼 거예요. 왜 나쁜지, 어떤 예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체하면 좋은지도 함께 말씀드릴게요. 예시도 일상생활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걸로 세 가지씩 소개해드릴 거고요. 단순히 이건 나쁘다는 얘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나은 식습관을 만들기 위한 현실적인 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예를 들어 자주 먹는 빵이나 간식, 음료 하나만 바꾸는 것만으로도 뇌의 노화를 막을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천천히 편안하게 들으시면서 기억력을 지키는 식생활에 대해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 종이에 메모하시면서 들으셔도 좋고요. 함께 이야기 나누는 기분으로 끝까지 들어주세요. 첫째, 설탕이 많이 든 음식. 설탕은 뇌의 염증을 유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뇌세포 간 신호 전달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설탕은 해마의 기능, 즉 기억과 학습 능력을 담당하는 뇌 부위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자주 먹는 예로는 단 음료 콜라, 탄산음료, 과일맛 음료, 가당 요거트, 시리얼 등이 있고 잘 알려지지 않은 함정 음식으로는 마트에서 파는 건강한 간식처럼 보이는 에너지바나 드레싱이 포함된 샐러드류가 있어요. 대체로 설탕 함량이 높아 조심해야 합니다. 대신 무가당 요거트, 통곡물 시리얼, 신선한 과일을 간식으로 선택하는 습관을 들이면 기억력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트랜스지방이 많은 가공식품. 트랜스지방은 혈관을 막고 뇌로 가는 혈류를 방해하여 기억력을 감퇴시킬 수 있어요. 흔히 먹는 예시로는 마가린을 사용한 제과류 쿠키, 케이크, 감자튀김, 냉동 피자 등이 있어요. 함정 음식으로는 마트 도시락의 일부 반찬, 저렴한 과자류 등이 있습니다. 트랜스지방은 식품 성분표에서 부분 경화유라는 이름으로 숨겨져 있기도 하니 꼭 체크해보세요. 대체 식품으로는 올리브유, 견과류, 아보카도와 같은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과도한 소금 섭취. 짜게 먹는 식습관은 고혈압과 혈관 손상을 일으켜 뇌 건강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면 라면, 젓갈, 국물이 많은 찌개 등이 있고 함정 음식으로는 샐러드 드레싱, 즉석식 국물류, 김치류의 과도한 섭취도 포함됩니다. 대신 저염 간장, 천연 조미료, 허브와 향신료를 활용해 맛을 내는 습관을 들이세요. 넷째, 인스턴트 음식. 인스턴트 음식은 조리 간편성과 빠른 맛 때문에 바쁜 일상 속에서 자주 찾게 되지만 이들 음식에 들어있는 방부제, 인공첨가물, 지나치게 높은 나트륨, 포화지방 등은 뇌 건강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아요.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과 혈압의 불균형을 유발하고 염증 반응을 일으켜 뇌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접하는 인스턴트 음식의 예로는 컵라면, 즉석밥에 곁들여 먹는 인스턴트 반찬, 그리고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전자레인지용 냉동식품이 있어요. 또 함정처럼 보일 수 있는 예로는 프리미엄이라는 이름이 붙은 인스턴트 덮밥이나 수프류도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나트륨이나 지방 함량은 여전히 높습니다. 이럴 때는 주말에 조금 시간 내어 식재료를 미리 손질해두고 간단하게 끓이거나 굽기만 해도 되는 자연식 위주의 반찬을 준비해두면 훨씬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찐 고구마, 데친 브로콜리, 삶은 달걀 등을 냉장고에 준비해두면 바쁠 때 금방 꺼내 먹을 수 있는 건강한 간식이 되죠. 다섯째, 술과 과음 습관. 알코올은 단기적으로는 기분을 좋게 해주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은 뇌세포의 독처럼 작용해요. 특히 과음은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을 방해하고 장기적으로는 기억력 감퇴와 집중력 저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평소 저녁마다 마시는 소주 한두 잔, 회식 자리에서 과음하게 되는 맥주나 양주, 그리고 특별한 날 마시는 와인도 잦아지면 뇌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술이 뇌에 영향을 주는 건 음주 횟수와 양, 그리고 회복 시간을 충분히 갖지 못할 때 특히 심각해집니다. 술을 완전히 끊기 어렵다면 섭취 횟수를 줄이거나 음주 후 수분을 충분히 보충하고 술안주를 건강한 식품으로 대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술자리에 기름진 안주 대신 삶은 계란, 나물 반찬, 신선한 과일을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뇌에 주는 부담을 훨씬 줄일 수 있어요. 여섯째, 인공 감미료가 포함된 식품. 무설탕, 다이어트 음료라고 하면 왠지 건강할 것 같죠. 하지만 인공 감미료는 뇌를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어요. 단맛을 느끼게 하면서 실제로는 칼로리가 거의 없기 때문에 뇌는 단 것을 먹었다는 착각에 빠졌다가 혼란을 겪게 됩니다. 자주 섭취하게 되는 예로는 제로 칼로리 탄산음료, 무설탕 껌, 그리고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다이어트용 요거트나 간식류가 있어요. 특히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같은 성분은 장기 섭취 시 뇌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어요. 이럴 땐 단맛이 당길 때는 말린 과일이나 소량의 꿀을 사용한 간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탄산이 마시고 싶다면 탄산수에 과일을 띄우는 식으로 자연스러운 맛을 내는 것도 추천드려요. 일곱째, 지나친 카페인 섭취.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수면을 방해하고 신경을 과도하게 자극해서 뇌 피로를 유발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하루에 커피를 세 잔 이상 마시는 습관, 에너지 음료를 자주 마시는 경우, 그리고 카페인이 든 초콜릿을 간식으로 자주 먹는 것도 누적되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오후 늦게 카페인을 섭취하면 수면 질을 떨어뜨려 기억력 회복에 방해가 되죠. 이럴 때는 오전에만 커피 한두 잔으로 마시고 오후엔 허브티나 보리차 같은 카페인 없는 음료로 바꿔보세요. 또 디카페인 커피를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여덟째, 화학 조미료와 인공색소가 많은 음식. 보기엔 맛있고 화려한 음식일수록 조심해야 해요. 인공색소나 조미료는 뇌신경계를 자극하거나 장기적으로 섭취 시 뇌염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예를 들어 색깔이 진한 캔디, 즉석에서 조리되는 가공햄, 인스턴트 라면, 스프 같은 조미료가 대표적인 사례예요. 이런 음식들은 잠깐 기분은 좋아지게 할 수 있지만 반복해서 섭취하면 뇌 건강엔 독이 될 수 있어요. 자연식품으로 대체하려면 직접 만든 과일잼이나 과일 말랭이, 집에서 볶은 견과류나 조미료를 최소한으로 사용한 집밥 스타일 반찬을 준비하는 것도 좋아요. 아홉째, 흰 밀가루로 만든 음식. 흰 밀가루는 정제되는 과정에서 섬유질과 영양분이 사라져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뇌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어요. 특히 공복에 섭취할 경우 더 빠르게 혈당이 변동하게 되죠. 흰 밀가루로 만들어진 음식의 예로는 빵, 국수, 크래커류가 있어요. 특히 아침 식사로 먹는 달콤한 빵이나 케이크는 하루를 시작하는 뇌에 자극이 됩니다. 이럴 때는 통밀빵이나 현미로 만든 떡, 귀리로 만든 죽 같은 식품으로 바꿔보세요. 천천히 소화되면서 뇌에 에너지를 꾸준히 공급해 줄 수 있어요. 열째, 오래된 기름에 튀긴 음식. 튀긴 음식은 바삭하고 맛있지만 오래된 기름을 재사용한 경우 산화된 지방이 뇌 건강을 해칠 수 있어요. 특히 자주 섭취하면 뇌 염증을 유발하고 기억력 저하를 가속화시킬 수 있죠. 예를 들어 튀김을 많이 파는 분식점에서 먹는 오징어 튀김, 감자튀김, 순대튀김 같은 메뉴들, 그리고 마트에서 파는 냉동 튀김류가 이에 해당돼요. 튀김이 먹고 싶을 땐 집에서 식물성 기름을 소량만 사용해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을 활용해 조리하면 건강을 지키는데 훨씬 나은 선택이에요. 또는 튀김 대신 구이나 찜 요리로 대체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우리 기억력을 조용히 갉아먹는 음식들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봤어요. 처음엔 잘 몰랐던 내용이었지만 하나하나 살펴보다 보면 아, 이건 나도 자주 먹는 건데 하고 떠오르는 순간들이 있었을 거예요. 중요한 건 완벽하게 바꾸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예요. 음식 하나, 습관 하나만 조금씩 바꿔도 뇌는 금세 달라진답니다. 단 음료 대신 따뜻한 차 한 잔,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재료로 만든 한 끼, 그 작은 변화가 기억력을 지키는 큰 걸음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기억해 주세요. 건강한 뇌는 오직 음식만으로 만들어지지 않아요. 충분한 수면, 가벼운 운동, 마음을 쉬게 해주는 여유, 이런 모든 것이 모여 우리의 기억을 지켜줍니다. 매일 조금씩 나를 위한 시간을 챙기면서 몸과 마음을 돌보는 것이 진짜 건강의 시작이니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식탁에 또 하루의 리듬에 작은 힌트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에게도 꼭 필요한 정보일 수 있으니 주변 분들과 나눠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노후지혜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건강하고 따뜻한 삶을 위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아래 멤버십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더 깊이 있는 콘텐츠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평안하고 기억이 따뜻하게 남는 하루이길 바랍니다.